제가 진짜 인생 드라마 맨날 보거든요.
우리 피디 중에도 미사 팬이 있어요. 준영이랑 대결하면 진짜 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나영석의 좌청룡 박준영입니다.
아부다비에서 어, 제작...
제작진 한번 또 해야 돼. 언니를 위한 그런 게임이 한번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준...
어떤 문제가 나올까?
내 말이. 아, 어떡해 선수 입장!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매니아로 정평이 나 있는 이은지 선수 등장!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장했어.
에이케이에이 좌청룡 박준영!
박준영! 박준영!
자, 맞죠?
맞죠.
네. 서로의 수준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비공식 문제 내기 한번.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방영 연도
이천사 년.
아.
아니, 근데 진짜 그런 걸 물어봐?
어. 준영 육 단.
극중 차무혁 씨의 조카 이름은?
갈치.
아.
차무혁이 입양됐던 나라.
도시까지 말해야 되나요? 호주 멜버른.
와, 인가요?
정답입니다.
아, 어, 오케이.
인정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오, 떨려.
차무혁이 친모 오들희를 만났을 때 그녀가 처음 했던 말은?
정답.
자, 이은지 씨.
누구세요?
정답!
했어, 했어. 은지구단, 은지구단. 어, 은지구단 좋은, 좋은, 좋은 스타트로.
경...
확실히 퀄리티가 되게 높은.
어, 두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지구단.
차무혁의 쌍둥이 누나 서로의 존재를 알게 된 계기가 반지였죠. 그 반지에 글씨가 있었는데 각각 무엇일까요?
진짜 어렵다. 이걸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아?
그, 거기잖아요. 그, 그 프로그램에서 그죠?
그죠.
대화를 대화를 왜 하시는
얘기죠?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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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랑 이대로?
어, 그런 느낌이지만 땡!
뭐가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이어지는 말이었는데.
둘이 그냥 이인 삼각 경기 나가는 거야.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재밌어. 너무 치열해.
정답.
정답.
영원히 함께.
정답! Don't cry. Don't cry.
이렇게 실제로 처음 만나봐요, 저는.
아, 자, 다음 문제입니다.
저도 현실에서 만난 것처럼.
시한부 인생 때문에 윤에게 주고 떠날 테니 당, 자신이.
정답!
잠깐만, 이거 정답 동시에 맞췄습니다.
아니, 문제가 아직 한참 남았거든요.
정답 동시에 했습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사랑한다님 정답은요?
심장.
땡! 아니고요. 기회는 박준영 피디에게 있습니다.
아, 정답. 산삼? 오들희 씨가 산삼, 산삼 가져와가지고.
씨가.
다시 문제 드립니다. 차무혁이 시한부 인생 때문에 윤에게 주고 떠날 테니 자신을 사랑해달라고 은지에게 제안합니다. 우혁에게 이 행동을 하며 이 대사를 말했는데.
정답. 우유를 부으며 주, 죽어 아저씨 빨리 죽어.
땡! 아니고요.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다.
둘이 잘 어울린다.
은지.
은지.
차무혁의 머리 위로 흰 우유를 부으며 죽어.
어.
빨리 죽어서 아저씨 심장 윤이 줘.
처음 듣는 얘기.
맞잖아.
목숨 갖고 장난치지 마.
마지막 부분만 좀 공개를 해드려도 될까요?
네.
장난치지 마.
은지!
아우. 자, 은지 빨랐고요.
목숨 갖고 장난치지 마. 정답! 한번 정말.
아, 근데 진짜 대단하십니다.
자, 갑니다. 방영 당시 제삼과 삼사가 치열한 드라마 경. 정답. 문제가 다 나가지 않았는데.
엠비씨 영웅시대, 에스비에스 러브스토리 인 하버드.
뭐야? 정답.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진짜.